케이클래식 이천이십일 더 프리미어 남자 physique 부분 overall전 준비가 된 선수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Overall 우승자에게는 케이클래식 프로카드가 발급되고 final 대회 프로전 출전 자격이 주어집니다. 또한 케이클래식 매니지먼트를 통해 다양한 관리를 진행하고 마지막으로 수비드림에서 상품 교환권을 지급합니다. 마지막까지 관객 여러분들도 힘찬 응원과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케이클래식 이천이십일 더 프리미어 남자 physique overall전 규정 포즈 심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라인업. 가장 자신 있는 전면포 prone position. 가장 자신 있는 측면포 quarter turn to the right. 가장 자신 있는 후면포 quarter turn to the right. 가장 자신 있는 측면포 quarter turn to the right. 가장 자신 있는 전면포 quarter turn to the right.
I live like I'm above the law. Paint a bloody picture that you wish you never saw. Never. It's scary on the streets in the nighttime. So when the sun goes down, you hear the doves cry. Ricochet shots when the bullets fly. Where the innocent die and killers stay alive. It's a nine for a nine.
릴레 선수분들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It's a nine for a nine. You either do or you die. Put it on the line until the death of me.
비교 심사 따로 있습니까?
Victory is mine.
비교 심사 없습니다.
I'm on a winning spree.
계속해서
They hate to see me win, so they envy me.
최종 결과만을 앞두고 있는데요.
I'm on a different level, like my energy. Like my energy.
여태 아껴왔던 노력들 다 쏟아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ike my energy. I'm on a different level, like my energy. I'm on a different level, like my energy.
선수분들 관중들을 향해 포스터!
My energy. I'm on a different level, like my Energy, my energy. I'm on a different level like my energy. Uh, I'm up before the sun come. I'm one of the greatest, I'm a one of one. I'd rather die hard with a loaded gun. I take the hard route like the chosen one, I'm all in it.
선수 포즈 그만. 고생 많으셨습니다.
I'm loyal to the lineage I evolved
뒤편으로 자리 이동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o ending to this energy is
네, 오버롤전인 만큼 정말 우열을 가리기 힘든 남다른 경쟁력의 선수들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네, 이제 남자 physique 부분 오버롤전 최종 결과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어떤 선수가 최후 후보 이 인에 선정될지 후보 이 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클래식 이천이십일 더 프리미어 남자 physique 부분 오버롤전 첫 번째 후보 선수 번호 사십칠 번 이진국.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네,
I'ma push it to the max.
우측 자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My energy.
첫 번째 후보는 사십칠 번 이진국 선수였습니다.
My energy.
이진국 선수와 함께 오버롤전 최종 후보에 오를 마지막 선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physique 부분 오버롤전 최종 후보
I live like I'm a paint a bloody picture that you wish you never saw.
선수 번호
It's scary
오십일 번 전익조.
when the sun goes down, you hear the doves cry. Ricochet shots when the bullets fly.
네, 뒤에 계신 후보들은 퇴장하셔도 좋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For an eye, you either do or you die.
최종 후보 이 인을 남겨두고 오버롤 결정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victory is mine. I'm on the I'm on a different level like my energy.
시상에는 케이클래식 울산 이강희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physique 부분 오버롤 후보 선수 번호 사십칠 번 이진국, 선수 번호 오십일 번 전익조. 오버롤 후보 이진국과 전익조, 전익조와 이진국, 과연 누가 physique 부분 오버롤의 대망의 일 위 우승자가 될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클래식 이천이십일 더 프리미엄 남자 physique 부분 오버롤전 일 위 우승자는 선수 번호 사십칠 번 이진국
Won't stop till we're legend.
축하드립니다.
Won't stop till we're legend.
네, 계속해서 인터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건네 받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버롤전 당당히 일 위를 수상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 올해 제 나이가 마흔일곱입니다. 나이가 많아서 다른 대회를 가면 몸보다는 나이 보고 퇴짜를 사실 많이 맞았습니다. 어, 몸은 일 등이라는데 나이 때문에 어, 우리 뭐 대회에서는 뭐 다음 대회 제가 필요 없다는 식으로 이게 몇 번 나쁜 말로 까여왔습니다. 그래서 이를 갈고 또 이를 갈고 저희 고향인 안동 옆에 대구에 산다길래 그래 한번 지역대회 가서 한번 인정 한번 받아보자 하고 내려왔습니다. 저 서울에서 먼 길 내려왔는데 이런 좋은 결과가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불굴의 의지를 보여주는 그런 마음가짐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되는데요. 이번 대회 준비 기간이 얼마나 되시나요?
어, 준비 기간은 총 오 개월이 걸렸습니다.
아, 오 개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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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너무나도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뭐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어, 제가 선수 생활을 늦게 시작했습니다. 마흔 살부터 선수 생활을 했는데 어, 그, 그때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불평불만 없이 이 자리에 올 때까지 늘 옆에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저희 와이프 안성경한테 이 공을 감사를 돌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좋은 말씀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